안녕하세요. 날씨아재 반기성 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나라의 첫 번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사 호 태풍 에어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오늘 무척 더웠죠? 장마전선이 북한 쪽으로 올라가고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이 구름만 타서 지나는 날씨에 지역에 따라서만 국지성 소나기가 내린 곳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레이더 영상 왼쪽이죠. 위성 영상 오른쪽을 보시면 비구름대는 주로 이제 북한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. 남한 지역으로는 구름만 좀 다소 있는 날씨입니다. 북태평양 고기압이 올라오면서 고온다습한 공기가 한반도로 유입되었죠. 오늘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발령됐습니다. 어, 경북 대구 지역으로는 체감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인 폭염경보가 발령됐고요. 오늘 경북 하양 지역으로는 최고기온 삼십육 점 삼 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내일부터 월요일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어, 폭염특보가 발효될 것으로 보입니다. 대부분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, 일부 경북권 지역은 삼십오 도 이상 오르면서 매우 무더운 곳이 많겠고요. 일부 동해안과 제주도 해안, 충청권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 있습니다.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으니까 수분과 염분 충분히 섭취하시고요. 가장 무더운 시간인 오후, 그러니까 정오죠. 열두 시부터 십칠 시 사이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날 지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 위치해 있고요. 어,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제사 호 태풍 에어리가 오늘 태풍으로 발달해서 북상 중에 있습니다. 또 그리고 홍콩 남쪽 해상에는 삼 호 태풍 차바가 중국 해안으로 향해 북진 중에 있죠. 내일과 모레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의 영향으로 전국의 구름만 다소 지나는 매우 무더운 날씨 보이겠고요. 사 일부터는 이제 북상하는 사 호 태풍 에어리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서 제주 그리고 남부 지역부터 일단 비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사 호 태풍 에어리 영향으로 오 일과 육 일은 전국적으로, 어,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요. 어, 주로 이제 남부 지역과 동해안 지역이 좀 내리고요. 어, 수도권을 포함한 중부 지역은 약하게 빗방울이 있는 정도겠습니다. 그리고 칠 일과 팔 일은, 어, 중국으로 상륙한 삼 호 태풍 차바가 저기압으로, 어, 약화되어 갖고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우리나라에 또다시 장마전선을 형성하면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사 호, 사 호 태풍 에어리는 이 일 밤에 오키나와를 통과한 다음에 북서진에서 사 일 새벽에 서귀포 남남서쪽 삼백삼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까지 진출한 다음에 방향을 북동진으로 전향한 다음에 오 일 새벽에 제주 동쪽 해안을 스치면서 진행한 후 오 일 저녁 부산 앞바다를 통과한 후 동해상으로 빠져나가면서 열대성 저기압으로 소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.
참고로 미 합동태풍경보센터 예상으로는 기상청보다 속도가 다소 늦어지면서 거제 인근 해상으로 상륙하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사 호 태풍 에어리가 북상하면서 제주 인근 해상에 도달하게 되면 급속히 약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현재 이 해역의 해수온도가 아직은 낮기 때문입니다. 태풍 에어리어는 생애 동안 약한 태풍으로 가장 강하게 발달할 때 중심 최대 풍속이 초속 이십사 미터의 소형 태풍입니다. 바람의 피해보다는 비 피해가 우려되는 태풍인데요. 열대 해양상에서 이끌고 올라오는 매우 뜨겁고 습한 공기가 북쪽의 찬 공기와 부딪히면서 많은 비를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태풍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를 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